속민곡입니다. 가사. 속민곡에서는 의미가 이미 연인, 임금, 군주가 나오죠. 그죠? 정철은 연군지사가 많아요. 그죠? 정철은. 그래서 가사이면 서정저, 어, 충신 연주지사, 연주지사는 말 나오죠. 임금을 그리워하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삼사조 사음부로 되어 있고 서사, 본사, 결사로 되어 있고 임에 대한 그리움, 연군의 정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인과 이별한 연인만에 빗대어 연군의 마음을 표현하고 보조하자 감녀를 설정하여 대화로 어, 사상, 시상을 전개하고 있고 세련되고 뛰어난 우리말 구사한다는 거. 내용 봅시다. 어, 대가 대가난되어 각시 본듯 한대이고 저기 가는 저 각시 어디서 본듯 하구나. 저 가는 저 각시 본듯 하, 어, 본듯 하구나. 그 다음 천상 백옥경을 어찌하여 어, 이별하고, 그죠? 별이별리하고, 그죠? 이별하고, 이게 어, 임금 계신 궁궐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그래서 천상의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관직에서 물러난 작가의 처지를 천상계에 버림받은 하계 내려온 여인에 비유하는 겁니다. 천상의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해다 저 저문 날에 누를 보러 가시는 고, 해다 저문 길엔 누구를 보러 가시는 거고. 그래서 감녀의 질문이죠. 그죠? 그래서 감녀의 질문, 백옥경을 떠난 이유를 묻는 거죠. 백옥경. 오와 내여이고 이내 사설 들어보오. 오와 너로구나 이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오. 그래서 오와 내여 감녀를 얘기하는 거죠. 사설 한번 들어보요. 이제 감녀가 얘기하는 겁니다. 내 얼굴 이 거동이 님 계암 아, 지간가마는 내 얼굴과 이 거동이 님의 사랑을 받은 지 아, 한가마는 어딘디 날 보시고 내로다 여기실세 어쩐지 날 보시고 너로구나 여기시기에 나도 님을 믿어 아, 군뿐이 군뜻이 전, 전혀 없어. 군, 하나 군뜻이 다른 생각이 어, 나도 임을 믿어 다른 생각이 전혀 없다는 거죠. 이래야 교태야 어자러이 한따던디 그러죠. 아양과 교태로 어지럽게 하였던지 반계신한 아, 낯빛이 내와 어찌 다르신가. 반기시는 얼굴빛이 옛날과 어찌 다르신고. 누워 생각하고 니로 앉아 해야 하니 누워 생각하고 일어나 앉아 해로 하니, 이게 은죄가 생각하는 지금 이별의 원인은 자신의 탈이란 거죠. 그죠? 아연과 교태가 어지럽게 하였던지 또는 뭐죠? 어, 내 몸은 지은 죄가 산같이 쌓였으니, 을려가 생각하는 이별의 원인은 반기시나 낯빛이 내와 어찌 다르신가. 그죠? 반기신 얼굴빛 옛날과 어찌 다르신고. 그죠? 내 몸에 지은 죄, 죄가 산같이 쌓였구나. 제 맥같이 쌓였으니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하랴. 하늘이라 원망은 사람을 탁할 것인가. 셔러볼 때 허니 아, 조물이 탓이로다. 서러워서 여러 가지를 풀어 생각하니 조물주의 탓이구나. 감려가 질문하고 지금 을려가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그죠? 이별과 인과 이별한 사연이죠. 서사가 제일 먼저 나오고요. 감려가 질문하고 저기 가는 저각시 본뜻도 하구나. 임금 계시는 궁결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해다 저문 날에 누구를 보러 가시냐고 물어보죠. 그죠? 어와 너로구나 이내 이야기를 들어보소. 내 얼굴 고등이 임의 사랑을 받은지 가만은 어쩌니 날 보시고 너로구나 여기시기에 나도 임을 믿어 다른 생각은 별 전혀 없었는데 아연과 교태로 어지럽게 하였던지 반기시는 얼굴빛이 옛날과 다르시고 누워 생각하고 일어나 아, 앉아 헤어보니 내 몸에 지은 죄 산같이 쌓였다 하고 있습니다. 그죠? 결국 서로 풀어 생각하니 조물주의 탓이구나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내용을 계속 가보겠습니다. 감려 을려 역할은 작가 의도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감려 을려를 등장한 거죠. 질문을 던지는 자라. 이게 보초적 위치에 있는 화자, 작품은 전개를 돕는 기능적 역할을 하죠. 극적을 경, 극적인 결말을 지킨다. 을려는 자기 생각을 대변하는 중심 화자죠. 작품의 주제 구현을 위해서 중심적으로 오고 작품은 정서적 분위기를 주도합니다. 계속합니다. 그럴 생각 마오 미친 일이 이셔이다. 감려가 다시 그죠 을려한테 그것이란 생각 마오 마음속에 맺힌 일이 있습니다. 님을 매셔 이, 어, 이셔 님의 님의 일을 내 알거니 임을 모시고 있어 님을 어, 임의 일은 내 알거니. 그래서 물같은 얼굴이 편하실 적 몇 날이고 물같이 연약한 몸이 편하실 적이 몇 날이고 춘한고열은 춘한고열은 어찌하여 지내시며 봄추위와 여름더위는 어찌 지내시며 님의 임금에 대한 생각인 거죠. 그죠? 그 다음 추일 동전은 니라셔 몇이었는가? 가을과 겨울의 날씨는 누가 모셨는가? 그 다음에 죽조 주조반조서 매셔와 카티 셔시는가? 아침 전에 죽과 아침 저녁 진지는 옛날같이 올리시는가?
기나긴 밤에 잠은 어찌 하나신가? 기나긴 잠은 어찌 주무시는가? 그래서 감려 위로와 을려 하소연이죠. 그죠? 감려 위로와 이게 그것을 위한 생각만 맺힌 일이 마음속에 맺히는 일이 있습니다. 그죠? 임에 대한 염려가 돼 있는 거죠. 그죠? 인다의 소식을 아무려나 하자. 임계신 그 소식 어떻게 해서라도 알려고 하니 오늘도 거의로다 내일이나 사람일까? 오늘도 그 지나갔거나 내일이나 사람이 올까? 사람이 어떤 소식이 올까? 그런 거 기다리는 거죠. 노심초사 기다리는 마음이죠. 내 마음 둘 데 없지 어디로 가자고 내 마음 둘 데 어디로 가자는 말인가. 작거니 밀거니 높은 내에 올라가니 작거니 밀건 높은 산에 올라가니 임에도 가까이 올라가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는 거죠. 결국 구라면 가티니 카니와 구람은 카니와 안개난 무산일고 구름은 물론이거나 안개는 무슨 일인가. 그죠? 구름 끼고 안개가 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그죠? 산천이 어둡거니 이로를 어찌 보며 산천이 어두운데 화다로 어찌 보냐. 지척을 몰아간데 천리를 바라보자. 그래서 지척을 몰아간데 어찌 천리를 바라볼 수 있겠느냐. 그죠? 이게 화자의 소임을 성취하기 위한 공간이 산에 올라가죠. 그죠? 그런데 결국 가리는 거죠. 구람이 가리고 안개가 가리는 거죠. 가로막는 간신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성 화자 설정 효과는 탄핵을 받고 낙향에 있는 작가는 자신의 지극한 연군의 심정을 여성 화자에 의탁하고 있습니다. 임의 사랑을 받지 못한 여인이 자신의 애틋한 심정을 사유하는 거죠. 사랑하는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에 호소하면서 독자의 폭넓은 이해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작품의 문화중 삼인고가 비슷한 극치를 이루고 고리와서 정과정 맺는 연주지사, 임금을 생각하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음, 차라리 물가에 가 백일이니 보랴 하니 차라리 물가에 가서 백길이나 보랴 하니 바람이야 물결이야 어둥덩 던져이고 바람과 물결도 어수선하게 되었구나. 그죠? 바람하고 심란한 물결. 그래서 화자 임사를 가는 장애물 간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물가로 가봅니다. 그죠? 소임을 당한 공간으로서 물가에 가는데 결국 바람이나 물결이라 물결을 이거 간신을 얘기하는 거죠. 결국 어둥덩 어수선하게 되었구나 그 말이죠.
사고는 어디 가고 아, 빈배만 걸렸는가? 사고는 어디 가고 빈배만 걸렸느냐? 화자의 외로움을 강조하는 객관적 상관물이죠. 빈배. 강전에 혼자 돼서 티난 해를 굽어보니 강가 하늘 아래 혼자 서서 지는 해를 굽어보니 임다의 소식이 더욱 아득한데고 임계신 곳의 소식이 더욱 아득하구나. 모첨잔 밤중만 돌아보니 초가지 천자리에 반기포 돌아보니 반벽 청등은 누리야 아, 밝았난고 벽 가운데 걸린 푸른 등은 누굴 위해 밝았는고. 오라며 나리며 해뜨며 바자하니 오르며 내리며 헤매며 서성이니 저는가 아, 넉진하야 풋잠을 간단 간간드니 어느덧 힘이 다해 풋잠을 잠깐 드니. 낮 시간 행위들을 간략하게 묘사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정성이 지극하야 아, 꿈의 님을 보니 정성 지극한 꿈을 임을 보니 어, 옷 같은 얼굴이 반이 남아 늙으셔라. 옷 같은 얼굴이 반남아 늙었, 늙었어라 그러죠. 마음이 먹은 말씀 슬카짱 살자 하니 마음에 먹은 말씀을 실컷 올리자 하니 눈물이 바라오니 아, 말씀인들 어이하며 연달아 나니 말인들 어이하며 눈물이 너무 많이 난다 그죠. 말할 수 없는 반가움과 슬픔이죠. 정을 못 다하여 목이조차 메어하니 정을 못 다하여 목조차 메었는데 어, 오덴된 개성의 잠은 어찌 깨는던가. 방정많은 닭울음소리 개성이는 닭울음소리 소의 잠은 어찌 깨었는고. 어와 허사로다 님이 어디 간고. 어와 헛된 일이로다 이 임이 어디 갔는고. 갑자기 깨말했죠. 그죠? 방정마른 그 닭울음소리에 의해서 님을 보던 것이 깨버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꿈에서 나와 임을 보고자 하는 화자의 노력을 방해하는 존재 개성이죠. 그죠? 을려 하소연 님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닭울음소리 개성이 방해하는 거죠. 오와 허사연의 님이 어디 간고 결은 잃어 안창자를 열고 바라보니 이게 잠결에 일어나 앉아 창을 밟고 바라보니 어여쁜 그림자 저날 뿐이구나. 가엾은 그림자가 나를 쫓는 뿐이구나. 꿈속에서 임을 막아 꿈놈에서 깬 화자가 느끼는 쓸쓸한 간주적으로 표현한 거. 어여쁜 그림자 날 조찰 뿐이구나. 차라리 아, 시어디어 나골이 되셔 차라리 죽어서 지는 달이 되어 임계신 창안이 반드시 비치리라. 임계신 창에 환히 비쳤으면 쓰겠다는 거죠. 그래서 을려 결심이고 갑년은 각시들 다리야 아 다리야 가, 가니야 구잠비야 되소서. 각신 각신인 달보다는 차라리 구진비가 되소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달보다는 구준비가 돼요. 구잔비. 이게 낙월하고 구잔비는 화자가 임에게 자신의 삶을 그림을 전달하는 매체죠. 매개체. 그래서 생각의 주체는 을려예요. 그죠? 지는 달을 의미하고 낙월은 이미 계신 거 멀리 잠깐 비추면 수동적 소극적이에요. 근데 구잔비는 아, 생각의 주체가 갑녀예요. 오랫동안 내리는 비, 구잔비. 임의 옷을 적시면 오랫동안 가까이 있을 수 있어 능동적, 더 적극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 이 작품의 작가는 여성이다. 정철이니까 틀렸죠. 이 작품은 두 여성 간의 대화식으로 구성된다. 맞죠? 낙월에서 알 수 있는 을려 태도는 수동적, 소극적. 맞죠? 이 작품은 순수한 우리말을 사용한 문학성을 들었다. 맞고, 그 다음 이 작품에서 임에 그림을 전달한 매개체 금방 나왔죠. 낙월하고 구잔비. 내용을 좀 정리해 봅니다. 이게 이 작품을 통해서 갑녀 을려는 갑녀는 백옥경을 떠난 이유를 묻는 거죠. 이게 왜 궁궐을 떠나냐 이거죠. 을려의 답변은 자신이 임에게 지은 죄가 많아서 조물주의 탓으로 돌리는 거죠. 그래서 갑녀 위로 그렇게 생각하지 말기를 바란다. 을려하소요. 임의 안부가 염려되고 산과 물가로 가서 애타게 기다리고 독수고만 여러분에서 교훈임을 만나는 거죠. 결사에서는 죽어서 낙월이 되어 낙월보다는 차라리 구준비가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죠? 시어음의 갑녀 을려 태를 바라고자 낙월은 멀리서 바라보는 사라지는 존재지만 구잔비는 임을 적시며 가까이 미쳐갈 수 있는 존재예요. 그죠? 그래서 낙월은 을려의 생각이요. 달이 되어서 바라보는 소극적인 태도를 말하고요. 근데 구잔비는 가까이서 인과하는 적극적인 태도를 나타내요. 그래서 어, 이 작품에 들리는 을려는 또는 임은 누구인지 생각 어, 을려와 임은 각각 이별한 이성과 남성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응거하고 있던 작가와 상황과 걸려볼 때 을려는 자기 자신을, 이, 임은 임금을 말하겠죠. 당연히. 화자를 여성으로 설정한 이유, 효과. 여인이 자신의 애틋하고 적, 어, 절절한 심정을 사순한 방식으로 인간의 표편적 사랑에 호소하고 공감대 형성하고 의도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다음 작품을 하고 속미인곡과 비교해보자. 그 정철의 뭡니까? 정철의 작품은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내만 발에 되어 별달을 맹글고자 화자가 이미 자신을 전달하는 매개체예요. 그죠? 구말리 탕전에 반드시 걸려있어. 이게 별달 구체적인 대상 어, 형상하는 거죠. 추상적으로. 구말리 탕전에 반드시 걸려있어. 이미 어디 계신지 볼 수 있도록 고운이 계시건대 비춰야다. 이게 소극적태도 속민것과 약간 비슷하죠. 그죠? 비춰 달이 되겠다는 거죠. 시조 내용은요. 사원부 육 개 가지고 숙민 이게 내 마음의 공통점. 그 주제의신 삼 장 육 구 공통점 사원부로 똑같다는 거고 삼 장 육 구는 다르죠. 또 아래 작품은 뭡니까? 변형상 와실에 들어가는 잠이 와서 누워시랴 누왕사 얘기죠. 그죠? 어, 새벽을 새벽을 기다리니 무정한 대선을 하는 노냐나. 그래서 어디서 즐거운 참담한 심령이 더욱 고정되는 거고, 정조에 바라보니 즐기나 농가로 흥없어서 들리나다. 참담 심정으로 해서 평소 직 농가의 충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세정의 엄불한 한숨은 그주저로 몰아낸다. 아까운 소변은 변, 그래서 영렬게 이게 밭이나 쉽게 허당하는 이게 누왕사는 가난한 처지에 있는 고, 고백과 이에서 비롯된 감정이에요. 그죠? 그래서 자연을 벗삼아 안디막도는 선비 궁핍한 생활이고, 속민곡은 다르죠. 약간 충성심을 강조하는 그런 내용인 겁니다. 여기까지 봤습니다.